애국청년들을 석방하라! 불구속 재판하라! 저기 들어갔었어?
네, 여기까지 들어가서 찍었어요.
들어갈게, 그럼.
지난주에.
애국청년들을 석방하라! 무죄추정으로 석방하라! 알았어, 알았어.
나가세요.
지난주에는 들어와서 했었다며.
나가세요. 업무 시간 다 끝났잖아요.
아, 그때는.
네, 업무 시간 다 끝났.
일곱 시.
찍지 마세요. 제 얼굴이에요.
안 찍었어, 안 찍었어.
찍지 마세요. 제 얼굴
저 차 찍는 거라고, 차.
제 얼굴이 찍히니까 찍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차, 차. 석방하라! 애국 청년들을 석방하라! 남부지법으로 못 보내니까 구치소로 못 보내겠다! 석방해라! 집으로 돌려보내라! 민노총은 경찰 대가리를 떼도 무죄로 석방하면서 애국 청년들이 뭘 잘못했다고 그렇게 오랫동안 가둬두냐? 당장 석방하라!